자, 해설을 계속해 보기로 합시다. 앞의 시간에서는 일 번의 길, 곧 참나의 본체를 따르는 수행자에 대하여 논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이 번의 길을 따르는 수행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번의 길, 곧 참나의 작용으로 전개되는 이 세상에서 헌신과 사랑의 길을 따르는 헌, 현실주의 수행자 역시 이 세상 만유의 모습과 그 작용이 가짜요, 그 실체가 참나임을 깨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이 주어지면은 일과 하나 되어 최선을 다하지만은 일의 결과는 모두 참나에게 내어 맡기고 자신은 아무것도 한 바가 없도록 무위로 살아가면 결국 참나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이 무위행이 참나의 특허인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참나가 본래 무일물로 의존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위행에도 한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참나와 하나 된 후 중생을 모두 교화하기 전에는 피안의 세계에 들지 않기로 서원하여 이 세상에서 서원을 실행하고 있는 보살이 많이 계시며 그 중에 한 분이 관세음보살님입니다. 다시 말하면 관세음보살이 관세음 부처님께 공양하고 의존했듯이 우리는 참나의 응화신인 관세음보살님께 공양, 헌신하고 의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법화경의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보면 관세음보살의 서원과 중생교화를 세존께서 보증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일이 주어지면 일과 하나 되어 우리는 최선을 다하되 일의 결과는 완전히 참나이신 관세음보살님께 내어 맡기고 우리는 일과 하나 되어 무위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죽든지 살든지 나의 모든 것을 관세음보살님에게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나무 관세음보살입니다.
다시 말하면 관세음보살님에게 의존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삼 단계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제가 지성스런 마음으로 관세음 부처님께 공양하였기 때문에 라고 밝히고 있는 말씀 속에 이상의 이번 내용이 모두 함축되어 있습니다. 참나인 진리 공양이 최상의 공양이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저는 부처님이 갖추고 있는 것과 똑같은 자애의 힘을 닦아 얻었기 때문에 이 몸은 소위 삼십 이상의 응화신을 이루어 언제 어디서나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인간 세상에 나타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히고 있는 부분입니다. 바로 이분의 길을 따라 참나와 계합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번의 방편으로 참나와 계합하게 될 뿐만 아니라 죽음이나 괴로움이나 재난을 만났을 때에도 관세음보살님이 인도하신다고 세존께서 보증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경우 세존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가 꼭 지켜야 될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항상 언제나 관세음보살님을 사랑하여 그 이름을 즐거이 부르고 예배하고 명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의 이치에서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나와 이 세상 모든 것이 가짜요. 참나만이 진짜이므로 나와 나의 것은 무지요. 내가 보고 듣고 깨닫고 아는 삶의 모든 것이 바로 당신임을 깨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순수하고 확고한 믿음으로 관세음보살님의 이름을 끊임없이 암송하고 공양하고 예배하고 명상하면 일체유심조이므로 반드시 관세음보살님인 참나에 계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치로 깨친 후 참나와 하나 되는, 즉 성불하는 가장 쉽고 빠른 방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그 이름을 부를 때는 이름을 부르는 지금 이 순간에 나는 보살님과 하나라는 열렬한 믿음과 소망이 있어야 빨리 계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명상이란 예를 들면 영화관 비유처럼 이 세상의 만유의 모습과 그 현상이 가짜인 줄 깨쳤으므로 외부 일에 전혀 무관심하여 마음이 완전히 고요해지는 상태, 다시 말하면 내 생각이 사라져 무념에 이른 상태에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본래 마음의 고향집이요 참나의 본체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깨친 이는 어떠한 일이 닥쳐와도 무위를, 무위로 일을 처리하여 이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서 벗어나면 만유의 근원인 참나에서 벗어남으로 모든 것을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항상 이 고요한 자리를 지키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 세상 일에 불임을 당하지 않게 됩니다. 즉 세상의 주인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마음을 일부러 정화시키지 않더라도 저절로 업장이 소멸되고 소멸되고 내 마음이 정화되어 참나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참나가 나의 본래 마음이므로 저절로 알아서 처리하기, 되기, 처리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관세음보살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본래 마음이 바로 관세음보살이요 참나이기 때문입니다. 관세음보살은 내 마음 속에서 살아계시면서 나의 모든 것을 보시고 돕고 계신 것입니다. 잠시 휴식, 휴식하고 나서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